감사합니다. 뭐야, 갑자기 너무 숙연해졌어.
끝입니다.
맞다. 아, 깜빡 잊고 염치 없이 무대에 서 있어버렸어.
아는 척 했어야 되는데.
감사합니다, 앵콜. 예. 아, 진짜 이게 하길 잘했네요. 예, 정말 하길 잘했고 부산 시민 여러분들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아니신 분도 계시겠지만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10월 20일 날 저희 콘서트 합니다. 10월 20일 콘서트하고 예스24에서 하게 되고 예매가 되고요. 피부관리 잘하세요, 여러분. 예, 이게 지금 일주일째 안 없어져가지고 어제 병원 가가지고 난리 쳤는데 도저히 사라지지 않아서 지금 뭘 붙여놨어요. 예, 아마 콘서트 날 때까지 없어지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그때까지 예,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앵콜곡으로 그러면은 한강에서 놀아요. 이 곡을 부르고 <laughs> 이 곡을 부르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바로 인터넷 키시고 앱을 다운받으셔서 예스24 딕펑스 콘서트 제대로 제대로 콘서트였나 그거 검색하셔서 오시면 됩니다. 그거 재영이가 만든 거 아니에요. 그리고 포스터. 예.
뭐 상관없어. 뭐.
<laughs> 그거 재영이가 만든 거 아닙니다.
<laughs>
네, 한강에서 놀아요 들려드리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10일 날 봐요, 여러분. 안녕. 저희가 이제 나머지 곡 진짜 콘서트에서 해야 돼가지고 예. 너무 많네. 네, 콘서트에서 해야 돼요. 여러분 마지막 진짜 마지막 한 곡 그럼. 뭐야? 진짜 마지막 곡 들어 그러면 버스킹에서 1곡 아니야, 우리 노래 말고 아, 우리 노래 콘서트에서 해야 돼요 진짜. 여러분 저희 장사예요. <laughs> 여러분 저희의 그 뭐랄까 저거 뭐야 그 약간 요리로 하면은 레시피 같은 건데 여기서 갑자기 생생정보통에 나와가지고 레시피 다 공개해버리라고 이러면은 그 집 어떻게 되겠어요? 안 되겠죠. 저희도 약간 그런 집입니다. 예, 그런 집이어서 맛집으로 소문났어요. 근데 그래서 여기서 할 수 없고 <laughs> 네, 저희 콘서트에서 많은 또 하기로 하고 뭐 하지 그럼?
저희가 그 막 이렇게 한 번에 갑자기 되진 않아요. <laughs> 이제 저희가 연습을 해야 되고 저희가 맨날 이렇게 공연을 많이 했으면은 사실 가능한데 지금 약간 좀 한정적이어서.
지금 다 군대에서 얘는 트럼본 불고 쟤는 너 뭐였지?
유포뇨.
유포늄이라는 이상한 악기 하고 넌 뭐 했어요? 예, 스네어. 저는 엑셀 하다 왔거든요.
그렇습니다. 뭐하지?
합주 안 된 곡이 많아요 지금. <laughs>
그게 진짜 안 되는 곡이에요.
그게 진짜 콘서트에서만 해야 되는 건데.
불면증이 진짜 진짜 레시피 1순위야. 그건 진짜 절대 안 돼요.
우리 전역하고 빅걸 안 해보지 않았냐?
아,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진짜로.
그걸 여기서?
잠깐만. 와, 동교동도 진짜 한 번도 안 해봤다. 그건 그때 저희 방송 있죠? 그날 이후로 안 해본 것 같아요. 진짜 한 6년 됐죠? 뮤직? 아, 뮤직. 그래, 뮤직 하면 되겠다. 뮤직 하겠습니다. 뮤직. 너 이거 되냐? 안 되지? 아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 중간에. 중간에.
그 중간에 왜 그 가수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auto-tune 해가지고 아리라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게 원래 제가 이펙터가 있는데 안 갖고 왔어요.
그럼 오늘 이걸로 해.
뭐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중간에 잠깐 아차 싶을 때도 있는데 뭐 넘어가시면.
오케이. 마지막으로 뮤직 들려드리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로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